여호와모시아와 유담과 아하스와 이스기야 시대의 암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양 자식을 양육하였거든 그들이 나를 거역하도다 손은 그 인자를 알고 낙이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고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여 허물을 백성이여 행악의종자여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에 거룩하신 이를 마누이 여겨 버리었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배역을 거듭하느냐 온머리는 병들었고 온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상한 곳이 없이 상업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너희는 너희의 는너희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업들은 불에 탔고 너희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된 것이 왕패하였고 딸시오는 포도니 망대같이 참매밭의 원두밭같이 에어사인 성읍같이 겨우 남맞도다. 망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성년자를 조금 남겨두지 않으셨더라면 우리가 소로없고모라가됐으리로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무라의 백성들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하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일하리오? 나는 순양의 본자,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난수수하지나 어린 양이나 순염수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어떤냐물을 다시 읽어주지 말라. 분양은 내가 가증여기는 바요 월색과 안식일과 대외로 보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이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벌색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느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즉위에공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 서가리고 너희가 만끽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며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위 시를 버리며 악역을 그치고 선행을 배운을 장를 보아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동만하자 너희 죄가 주홍같이 지라도 눈과 같이 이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에게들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이 아름다운 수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면 배반하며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에 말씀입니다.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천기가 되었는고, 창의가 가기에 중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뿐이로다. 내어는 지꺼기가 되었고, 내포도주에는 물이 섞였도다내고관들은 폐역하였고, 도둑을 짝하며다 뇌물을 사랑하여 하며, 뇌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시원하지 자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느도다. 그러므로 주의 원군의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적으 말씀하시되 슬프다. 내가 장르차 내 대적에게 보험하여 내 마음을 변하게 하겠고, 내 원수에게 보고 가리라. 내가 또내 손을 대게 돌려 내지꺼기를 잿물로 씻듯이 녹여 청결하게 하며 내온전물을다 제하여 버리고, 내가 내 재판관들을 처분과 같이 내보사들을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합복할 것이라. 그리한 일. 그리한 후에야 내가 의의 성업이라 신실한 구월이라 불리리라 하셨나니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얻고그 돌아온 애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문화 폐건 자와 죄인 남께 빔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너희가 기뻐하던 상술이나무로 말미암아 너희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오 너희가 택한 농단으로 말미암수치를 당할 것이며 너희는 잎사귀에 바른 상술이나무 같을 것이오 물 없는 동생 같으리니, 강한 자는 사물하게 걷고, 그의 행위는 불티 같아서 함께 탈 것이나 끌 사람이 없으리라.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만일에 여와의 호자네 산이 모든 산 꼭대기 에곱개설고이오 모든 산, 작은 산 위에 뛰어다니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여하굽에 하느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 얘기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 하리라니 인 율법이 시원해서 나올 것이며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분별하시니 무리가 그들의 가를 쳐서 곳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고 심며이 나라와 저 나라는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쳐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야곱 족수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주께서 주의 백성을 야곱 족수을버리셨으면 그들에게 동목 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불레서 사람들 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연역하였습니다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포화가무한하며그 땅에는 밑마피를 가득하고 병무가 무사하며 그 땅에는 오상도가득하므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계하며, 경배하며 경배하며 영천한 자도 기철하며 기한 자도 굴복하오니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너희는 바위틈에 들어가서 진토의 숨어 여호와의 위험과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라. 그날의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며 그만한 자가 굴복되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그만한 자와 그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이 말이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또래바는의 높고 높은 모든 백현목과 파산의 모든 상술이 나무와 모든 높은 산과 모든 수사올른 작은 언덕과 모든 높은 망대와 높은 아니, 모든 경관 성도가 다시스의 모든 배와 모든 아름다운 조각물이 이 말이니 그날의 자고 한자는 굴복되며 구만 한자는 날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요 우상들은 온전히 없어질 것이며 사람들의 암혈과 돌로 짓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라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험과그대하심을 영광을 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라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 공배하려고 만들었다는 것은. 만들었던 만들었던 은 우상과 금 우상을 그날에 둘다 주와 먹지 에게 던지고 아멜과 허목한 바위틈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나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그의 위엄과 그 강대하심을 대하심의영광을 피하리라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 여호와 분에 있는 이새마같치가 어디 있느냐 보라 주망군의 여호와께서 예스라엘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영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수자와 정무와 오십부장과기인과 모사와 정교한 영인과 이런 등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백성이 서로 확대하며 걷기의 요술자네하며, 아이가 너희에게 비천한 자와 존교한 자에게 그만할 것이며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에 집에서 자기의 영지를 붙잡고 말하기를 내게는 얻을, 얻을 수 있으니 너는 우리의 동지자가 되어 이폐어를내손 아래에 두라할 것이며 그날에 그가 서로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노라 내 집에는 영식도 없고 의식도 없으니 너희는 나를 백성의 동지자로 삼지 말라 하리라 이스라엘, 아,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려졌으면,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의 눈을 봄하였습니다. 그들의 안식이 불리하게 증가하며, 그들의 죄를 말해주고, 숨기지 못함이 소동과 같으니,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으신 저, 그들의 재앙을 자체하였다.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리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며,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의 대로 그가 보험을 받을 것임이니라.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아이요 다스리는 자는 아이들 여자들이라 내 백성이요 내인 도자들이 너를 유혹하여 내가 다는 길을 어지럽히느니라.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을 백성들을 심판하시려고 서시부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심문하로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 집에 있도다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십밟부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매들지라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니라 말하였느니라 하시도다 여호와께서도 말씀하시듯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들린목 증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적거려걸으며 발로는 정직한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종리에턱지가 생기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안치가 드러나게 하시리라. 주께서 그날에 그들이 정식한 발목고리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정식과 귀고리와 발목고리와 얼굴 가리기와 화광과 발목사슬과 띠와 향악과 오심과 반지와 고고리와 예복과 고독과 목도리와손수건 손주머니와 손걸과 사모포옥과 머리수건과 너울을 제하하시리니 그때의 수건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근은 이틀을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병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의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너희의 정신를 아래, 용서 전란이 망음을 있으며 그 성문을 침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을 황폐하여 행이 앉지리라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여자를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너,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날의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어로울 것이오. 그 땅의 조사는 이스라엘의 비난 자를 위하여 영어하고 아름다울 것이며, 신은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본이 예루살렘 안에 성진한 자중 기록된 모든 것은 겨루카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용과 소멸하는 용으로, 시온의 날들을 두려움을 시키시며 예루살렘의 피를그 중에서 정결하게 하실 때가 됩니다. 여기께서 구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다 지면 구름과 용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장막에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물을 지으며 또 폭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러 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기름진 산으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 품나 버드나무를 심어두다. 그중에 막내를 세웠고, 또그 안에 막내를 도다 좋은 포도 몇 개를 팔았더니, 들포도나무를 들포도를 몇 밖보다. 예루살렘 주민이 유다 사람이라고 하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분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향하여 죄문검에 무엇을 다할 것이 있으리. 내가 좋은 포도 묶기를 기다렸거든. 들포도를 맺음이 어찌 됨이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에게 예르라. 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러짚을 빌게 할것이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옥을 두르지 못하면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베일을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물을멍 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보았기요 그들에게 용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가옥에 가옥을 지으며 전투에 전투를 전하여 빈틈이 없 돌하고이땅 가운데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아 이스진자 엄구의여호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다한 가옥이 황패하리니 그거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여를 같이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마트가 나겠고 한고멜에한 우멜에 우정자로 뿌려도 간신히 한 예바가 나를 낳시도다 아침에 일찍 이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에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이 을진 자. 그들이 연해에 있는 소금과 비파 소고와 피리야 포도주를 갖추어도 여와께서 행하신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행하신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않은 아는 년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주린 것이요 머리는 무물를것이라 그러므로 수월이 욕심을 크게 내어 할령 없이 그 입을 벌린 자 그들의 화수, 화로움과 그들의 많은 무려 그들의 닦는 것과 그 중에서 즐거워하는 자가 거기에 빠질 것이라 여는 사람은 굽프리고 종귀한 자는 낮아지고 어만한 자의 눈도 낮아질 것이로 되 오직 만국의 영원한 정의로우심으로는 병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는 거룩하다 일가를 받으시리니 그때에는 어린 영들이 자기 조장에 있는 것 같이 불을 모을 것이요 유리하는 자들이 부자의 버려진 땅에서 먹으리라 거짓으로 꽃을 삼아 제약을 끌며 술레술 줄로 함 같이 제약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지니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에게 그 숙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악을 선하다하며 선을 악하다하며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뜬것을 삼으며, 뜬 것으로 쓴것을 삼는 자는 화이스인조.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는 화이스인조. 포도주를 마시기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는 화이스인조. 그들은 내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어렵다 하고, 의인에게서 공, 그공의를 빼앗는도다. 이로 말미암아, 물꽃이 그릇터기를삼킨것이 많은 리의불꽃 속에 떨어진 것이 그들의 뿌리가 섞였고 꽃이 트클처럼 날리르니 그들이 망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면 이스라엘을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노을 바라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의 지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지체는 거리가 온데 분도 같이 되었도다. 그럴지라도 그의 눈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의 손은 여전히 펼쳐져 있으리라 있는 데라. 또 그가 기치를 세우고 먼나라를 불러 땅끝에서부터 자기에게로 돌아 자기에게로 오게 하실 것이라 보라 그들이 빨리 달려올 것이로그 중에 곰핍파여 넘어지는 자도 없었으며 없을 것이며 조는 자는 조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들의 허리띠는 풀리지 아니하며 그들의 들물끈은 끊어지지 아니하며 그들의 와사은내가롭고 모든 말은 남겨졌으며. 그들의 말고은 불시들 같고, 현거와 바퀴는 배어리 바람 같을 것이며, 그들의 부리지는 은사사 같을 것이요, 그들의 소리지음은 어린 사자들과 같을 것이라. 그들이 부리지시며 목이름, 키워 가져가 버리지라도 건지작 없으리로다. 그날에 그들이 바다물 결소리 같이 백성을 향하여 부리지시니 사람이 그 땅을 바라보면 의 감이 가는, 고감과가는 이구 빛친 구름에 가려서 어두운지라 고두우리라 오시아 왕이 죽더네 에이, 내가 본적 주께서 높이 들린 보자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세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학기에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 얼굴을 가리키고 그 둘로는 자기 발을 가리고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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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문에 여하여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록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를 말미암아 문지방이 더가 유동하며 성전에 공기가 충만한지라 그때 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말하는 게되었다 나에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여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고조하면서 왕군의 호와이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 에그 슬압 중에 하나가 부적가락으로 재단에서 집은 바핀지체 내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내 입에 닿았으니 내 악이 제를잡고내 죄가 사하여 주는 일 하더라 내가 또 죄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서 사야더니 여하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 힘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모아도 알지 못할 것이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나게 하며 그들의 귀가먹히고 그들의 눈을 감기하라염력군데 그들이 눈으로 보고 듣기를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놀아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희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 니가 했더니 주께서 이때 듣실때 성업들은 마 황폐하여 주민들이 없으며가옥계기는하람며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께서 사람들을 몰래 옮기셔서이땅 가운데에 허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았을지라도 그걸 이것도 황폐하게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소리 나무가 베일매 당하에도 그굴터기는 나무 있는 것 같이 걸컨시가이 땅이 굴터기니라 하시더라 오시아의 손자 유다의 아들인 유다의 아스왕 때. 아람의 르시몬과 레미아르의 아들 이스라엘의 외가 왕이 돌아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찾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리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리아이르 되아람이 에브라임과 동행을 따라 하였으므로 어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아람이 흔들린 것처럼 들렸더라. 그때에 여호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노아네 아들 수아 야술은 윗문수도 곧끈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상검에 조용히 하라 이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아의 아들 시민노아 아들이 시미노아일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직갱이 그르터기에 불과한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라의 아들이 악한 꾀로 도를 대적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깨뜨려드리고 우리를 위해 그것을 무여드리고 다베엘의 아들을 그중에세의 왕으로 삼자였으나 주여와의 말씀이 그 일은 사지 못하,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색이고 다메색의 머리는 르신이며 55년에 에브라임이 폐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머리오요. 사머리의 머리는 르마엘리아의 아들이므라. 만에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며 너희는 굳게 서지못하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또아 아, 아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넌내 하나님 여호와께 한 증조를 구하되, 깊은 데서든지 높은 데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 사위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 영원하군데 들을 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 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도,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지닌 증조를." 우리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저녁가잉태의 아들을 낳을 것이시오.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주라. 그가 제 악을 버리며 산을 택할 때 되면 엉기졌고 꿀을 먹으리라. 먹을 것이라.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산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내가 미워하는 두 왕의 나이 험폐하게 되리라. 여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동원할 때, 병원 때, 더 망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에 임하기가시리니곧 아수르 왕이 오는 날이니라 그날에여호와께서 애굽 하수에서 먼 곳에 바리와 아수르 땅에 발을 부으시리니 다와서 거친 골짜기와 바위등과 가시나무 불타리와 모든 조장이은제리라 그날에는 주께서 아수르 쪽에서 세내 여왕 온석도 아수르 왕으로 내 백성의 머리털과 알토을 미실 것이요, 새문도 잃을 것이리라. 그날에는 한 그날에는 사람이 한 어린 음소와두 양을 기르리니 그것들이 내는 저지마으므로 엉긴 젖을 를 먹을 것이라. 그땅 가운데 남아 있는 자는 엉긴 젖과꿀을 먹으리라. 그날에는 천구르에 은 천개의 가치가 있는 보도나무가 있는 곳마다 찔레와 간식을날 것이라 날 것이라. 온 땅에 찔레와 가시가 있으므로 화살과 활을 가지고 그리러 갈 것이오. 모습으로 가야 했던 모든 산에도 찔레와 가시 때문에 두려워서 그리러 가지 못할 것이오. 그 땅은 소를 풀어 놓으며 양이 밟는 곳이 되리라. 여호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사판을 가지고 그 위에 통용문자로 말살렐할 하스바스라세라. 내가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리아와 예베레 레베 레베 레기야의 아들 스카레를 불러 충만하게 하리라. 때 하시더니 내가 내 아내라 가까이하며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은지라 여기서내게 이르시되 그 이름을 마셀 살라 하스바스라 하라. 이는 이아이가내 아빠 내 어머 엄마라 부를 줄 알기 전에 담석의 짐물과 사마리아의 노랑물이 아스로 왕 앞에 옮겨질 것이니라 하시니라. 여하께서 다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천천히 하려는 실로함을 버리고, 여신과르말리아야 아들을 기발하는 하는 라 그러므로 내가, 아, 그러므로 주여 내가, 흉룡하고, 창일랑그 하나, 아스곳, 아스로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덮을 것이라. 그 모델 골짜기에 차고 모델 넘덕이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뭇기까지 넘치려라 임마르에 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내 땅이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너희 민족들아 함성을 질러 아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모든 백성들아 들을지니라 너희 어리를 동일하라 그러나 그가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허리에 때릴 때라. 그러나 그 끝내 배망하리라 너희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 보아라. 끝내 실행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심이라. 여호와께서 강원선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르시되 이 백성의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말을 따라 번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돌아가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방문의 여호와 그를 거룩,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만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홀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말미암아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려질 것이며 덫에 걸려 선플것이니라 너는 증거를 말씀을 쌓으며 예물을 내지자 그들 가운데에서 봉합하라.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보라, 나와 내및 여와께서 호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의 증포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원산의 망군의 여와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숙세거리는 신주판조와 마술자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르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 빛을 보지 못하고 이 땅으로 헤매며 분고하고 굶주릴 것이라. 그 굶주릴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느님을 저주할 것이라. 이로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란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 보내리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들어가리라